유다 놓고 아라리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아이고.
야, 우!
우리 아침 이슬 같은 와이프를 모시고 살고 있는 추니박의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아주 좋은 분위기입니다. 예. 자, 한잔 받으세요.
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한산 소곡주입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아주 처음 마시는 거예요. 우리 저 강 대표님이 가져오신 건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네, 이게 앉은뱅이 술이라고 해가지고 먹다 보면 못 일어난다는 그 앉은뱅이 술이에요.
아, 아, 그래요?
이게.
오늘은 바로 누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자, 그러면
자, 우리 저 가을이 왔습니다.
한잔
와,
가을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와, 진짜 맛있다.
옛날에 왕년에 사모님 여기 작업하실 때 이런 술 드신 거 아닙니까?
아, 예. 불행히도 와이프는 맥주 한 잔이면 그냥 완전히 그냥 깼기 때문에 <laughs> 술을 혼자서 계속 마셨습니다.
아,
맛있어요. 우리 김 피디님 어디 저기 막 이 작업실 오니까 어때요?
아, 여기 그 화가 선생님 작업실을 와- 초대받아서 너무 영광이고요.
화가의 작업실 처음 오셨죠? 네.
와보니까 너무 근사하고 예술적인 그 감수성이 막 느껴지고 자연이랑 그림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와.
와.
우.
빨리 한 말씀.
저는 저기 이쪽 하는 이쪽하고는 전혀 동떨어진 세계에 있던 사람인데 와가지고 아주 별천지에 온 것 같습니다.
어. 음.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죠? 엄청 뜨겁죠? 응. <laughs>
아니, 우리 김 피디 시집 보내야 되는데.
시집 안 가셨어요?
아, 오다가
음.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시집 갈 생각이 없지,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말도 안 되게 그 집 아들이 지금 아주 똑똑하고 그래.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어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피디들은 알잖아요. 이거 내가 맨날 맨날 하는 거니까 저 판문가들 만나시는 느낌이 그게 어 이거 내가 고민했던 건데 이런 거.
친구 김 피디가 되게, 되게 의리가 좋아요.
음.
항상 제가 엄청 힘들 때였는데 아, 김 피디 퍼포먼스가 당신을 구원할 거니까 이런 다른 소란한 것들에 신경 쓰지 말라.
음,
그다음에 너무 괴롭힘 당한 날은 앵커도 다 프로그램이 다 피해보는 거거든요.
음.
저희 윗사람한테 괴롭힘 당한 거여가지고.
음.
그러면은 다른 말은 안 물어보시고 밥은 먹었습니까?
음,
이런 식으로 항상 해주셨어요. 그래서 약간 그 삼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때 이제
음,
음,
엄청 힘들 때였어가지고 그래서 그 뒤로
음.
음,
앵커님 한 저희랑 방송하시고 나서
어, 자연,
괜찮아요, 괜찮아요.
계속 이제 그 다음에도 뭐 명절
자연으로 보냈어, 나는.
음, 음,
되거나 그 다음에 뭐 무슨 중요한 날 있거나 그러면은 어 앵커님 뭐 이거 고민이어서요 하면서 이제 예, 그래서
음. 아, 그런 관계시구나.
네.
어 화가 선생님 얘기하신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지금 주례를 봐야 되는.
아.
그래서 저 축가를 해주시기로 하셨거든요.
<laughs>
제 결혼식 날인데 제가
야, 아니, 아니,
아니, 노래, 어, 노래 굉장히 잘하시더라고.
아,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주,
지난번에 우리
네,
주례를 보면서 축가를 부르시면 되겠네.
추, 추니박 그때 오프닝 할 때는 제가 미국에 있어가지고
아, 맞아.
예.
우리 단원들이 거기 합창으로 그때 가서 해드렸는데 제가 그때 빠졌어요.
가서, 맞아.
음, 그때 그림으로만 봤지, 동영상으로만.
아, 아,
음, 음.
사람들 하는 거. 그 팬들과의 미팅할 때 그때 조그만한 저거 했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온
그림을,
음.
사람들이 완전 개 탔죠.
근데 너무너무 인상적이시라고 오시는, 오는 길에서
음,
음.
되게 에너지가 너무
어,
예.
좋으시다고 아마 김 피디 만나보면 알 거라고.
음,
그래서
드릴까요?
아, 네.
음, 나도 무슨 말씀인지.
응, 조금 입만.
어.
음, 완전, 음,
응, 먼저, 먼저. 그 병이 진짜 예쁜
음.
음, 됐다, 됐다.
병이다.
음, 너무 예쁘네요, 진짜.
네.
물방울 같아.
아마 조만간 유튜브에 병 그림으로 올라올 것 같아요.
아, 병이 이쁘네, 진짜 또.
음, 내가 병 보고 깜짝 놀랐어.
앉은뱅이 모양으로 생겼네, 진짜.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나이에 아침 이슬이라고 표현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저도요. 저도 처음 봤어요.
음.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
<laughs>
좋은 에너지.
음.
약간 결혼 전도사들을 만난 느낌. 왜냐면은 저희가 다들 아, 아니다, 경화야. 안 가는 것이 좋은 것이다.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을 많이 만났는데.
아유.
노력해야지, 맞아. 근데, 세월이에요, 세월.
아.
세월이 만들어주는 거지.
근데 해외여행을 막 일 년씩 같이 다니시고 이럴 정도면 엄청 쉽지 않지 않, 않나요?
그냥 가면 돼, 돼요. 그냥, 그때 어느 날 와이프한테, 야, 뉴욕에 가서 일 년 살래? 세계여행 할래? 와이프는 그냥 아예 생각도 없이 세계여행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근데 아들은, 아들은 중이니까 학교를 그만둬야 되니까 막 갈등하네. 시간을 달라 하더라고.
아, 아들이 아버지 저한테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달만. 어. 어. 한 달 정도 있는데 아침에 아빠 세계여행 가요? 딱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결정을 아들도 스스로 하신 거네요.
그래가지고 그치. 우리는 다 예, 스스로 해야 돼.
학교를, 학교를
놓고 갈 수도 있으니까.
가, 가, 갔다 와.
예,
근데 아니 뉴욕으로 가면 예,
중학교 이 학년인데.
예.
뉴욕으로 가면 거기서 학교를 다니고 여기 와가지고 고등학교 들어갈 수 있잖아.
아, 아, 아,
그렇게 안 하는 거지. 그 화가들은 대부분 뉴욕에 가잖아요.
예.
근데 너무 식상한 거야. 잠깐 가서 보는 게 낫지.
아,
거기서 있으면 나도 또 정체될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아이가 한 살 더 어릴 때 세계를 보는 게 훨씬 낫겠다.
아, 아,
그것도 와이프가 그때도 그림을 막 시작해가지고 몇 년 됐을 텐데, 왜냐면 학교 졸업하고 애니메이션 막 이런 거 몇 년 했거든요.
아, 어, 오,
오세암하고 백구, 하얀 마음 백구. 그 배경 디렉터거든.
네. 그 기, 그 기획하고 제가
음,
아,
응.
에스비에스에 나왔죠.
네네네,
음,
하여마을 백구.
네네.
그거 기획했어요.
그 유명한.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림을 다시 시작하니까 뭔가 자유가 필요한 거지. 그래서 전문대 교수 있었는데 그때 그만두고 떠난 거지.
아,
음,
아,
모든 게 똑같이. 다만 화가의 시선에서 어떤 것들을 잡아내는가.
음,
그럴 때 난 유튜버, 유튜버를 하고 있지만 유튜버가 아니고 화가잖아.
음,
음, 어,
화가 유튜버지 유튜버가 아니거든.
음,
그러니까 그게 순서가 바뀌면
음,
음.
그건 뭐 제 스스로 바로 잘라야지.
음.
<laughs>
<laughs> 아, 흠뻑 빠지셔가지고 합, 합창반?
아, 노래 이제 배우기 시작한 거야. 한, 독창은 한 세, 세 달 됐고, 합창은 한 여섯, 일곱 달 이제. 하고, 뭐, 밴, 그 노래하는 거.
아빠의 그런 유전자를
어, 방학 때 나오면, 예, 아주, 예, 소개팅.
소개팅. <laughs>
아유.
그게 몇, 몇 살 때예요?
그게, 그게 팔십사 년도 얘기예요.
음.
그게. 그때. 근데 하여튼간 뭐, 술, 담배를 동시에 끊었어요. 어.
저의 흑역사.
여기 보니까 김세임의 매력을 아는 남자를 만나야 되는 거네.
아, 아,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아, 그, 그 약간의 흘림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어.
못하고, 제가 몰라요. 그래갖고 제가, 강 대표님도 제가 알 것 같은 거예요.
어.
왜냐면 사람들이 다 엄청 너무 마음에 드는 남자들 만났을 때 약간 뭐 이렇게 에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를 모르겠으니까는 그게 안 되는 거죠.
음, 음,
태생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친구들 있지 않으세요? 모르는 거지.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렇게 백호 그림을 그리는 큰 사내가 나타나서 너 나랑 결혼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너무 아, 오빠 제가 결혼할게요.
음.
저도 그랬을 것 같은데 나타나질 않고 있네요. 아, 근데 화가 선생님의 얘기를 듣고 나누면서 엄청 행복이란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지금 약간 아, 이런 것이구나.
오뎅탕입니다.
아, 음.
예, 위로 올라가세요. 여기 왼쪽으로.
이게, 아, 뭐야. 음.
인도 함피예요.
아,
기억의 풍경 뭐 이렇게 인도 이렇게 돼 있죠.
이 소파는 계속 있던데.
명상, 치유, 휴식 뭐 이런 의미로.
이, 이,
아,
이 집에 소파가 있으시다고 그랬어요.
아,
그때.
저희가 인도에 이 개월 있었어요. 이 함피에.
어,
그때 매일매일 스케치 다니면서 그림 그렸거든. 그 기억을 그린 거지.
아,
음, 감사합니다.
우와.
음,
너무 코지하게 잘.
그러게.
이게 가지, 가지들인 거네요?
어.
슬프셨나 보다.
삶은 항상 슬퍼요.
예술가의 집, 화가의 집.
그러게. 아, 우리 같이 맨날 여의도 땅 먹고 사는 사람들은 전혀 뭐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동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제 방문해 주셔서 감사. 즐거운 시간이셨어요?
아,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이, 뭐 좋죠. 예. 얼굴에서 나오잖아요, 좋다는 거.
<laughs>
<laughs> Chuni Park 구독과 좋아요 강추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근데 너무 예쁘신데 과일
아이, 뭐, 저는 뭐, 예.
아닌데?
깎으셔가지고 저는 깜짝 놀라서 공주님이 과일을 깎는 게 너무 어색한 그런, 그런 느낌
예. 예.
아, 오늘 완전, 완전히, 완전 띄워주신다.
아닌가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아까, 아까 첫눈에 반하셨다고 했을 때부터, 아, 바로 이해했어요.
어.
왜 그러셨을지.
음.
아, 진짜?
그리고 분명히 내가 아니면 누군가 데려갈 거다. 확신을 하셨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웃긴다.
음.
자주 오세요.
<laughs>
언제나 오셔도 좋겠다. 기분 좋아지는 여자. 아.
뭘, 뭘 가져와야 될지를 잘 살펴본 다음에 꼭 필요한 거 가져오는 걸로.
어, <laughs> 저희가, 에이, 진짜.
일단 술은 무조건 가져오는 걸로.
너무 예쁘다.
예.
네.
아, 오늘 뭐 좋은 선물들을 많이 받았네.
어, 이거 너무 귀한 거를 주셔가지고.
아유, 야, 야, 이 삼 종 세트를.
<laughs> 어, 너무 잘 먹고 너무
예.
음.
귀한 걸 받아갑니다.
오늘 아주 좋은 시간 보내고 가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또
예.
안녕히 계세요.
놀러 올게요, 선생님.
또 올게요, 또.
아니, 아니,
예.
예, 예.
라이브, 라이브 하세요.
라이브.
안녕히 계세요.
예.
예, 계세요.
네, 가세요.
아니, 여기, 아, 아, 오셨어요?
차 왔어요. 예, 예.
아, 벌써 왔구나. 예, 조심하세요.
빠이빠이입니다, 빠이빠이.
예, 예, 안녕하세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안녕.